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성윤 중앙지검장과 검언유착 수사팀이 점점 늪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양상입니다. 소위 검언유착 의혹으로 수사를 받는 채널A 이동재 전 기자의 휴대전화와 노트북을 압수수색한 검찰의 처분이 위법해 취소해야 한다는 법원의 충격적인 결정이 나왔습니다. 이로써 이동재 전 기자가 조만간 풀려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검찰로선 대망신을 산 셈입니다. 이십육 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 형사 삼십일 단독 김찬년 판사는 이 전 기자가 제기한 준항고를 일부 인용해 이 전 기자의 휴대전화 두 대, 노트북 한 대를 압수수색한 서울중앙지검의 처분을 취소한다고 결정했습니다. 불법적으로 취득한 증거물은 법적 효력이 없다는 것이 형사소송법의 대원칙인 바 검찰이 이동재 전 기자로부터 압수한 물품이 불법적인 압수물로 판결이 났기 때문에 그 압수물에 바탕을 둔 검찰의 영장 청구 역시 효력이 상실됐다 할 수 있어 법원의 영장 발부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이동재 전 기자는 자신이 아닌 채널A 관계자를 통해 자신의 휴대폰과 노트북을 압수한 사실을 알고 불법이라며 강력 항의하며 곧바로 준항고를 신청했는데 그것이 이번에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검찰이 아직 이동재 전 기자에 대해 기소를 하기 전이기 때문에 이동재 전 기자는 곧바로 구속적부심을 신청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경우 이미 법원에 의해 불법적인 증거물에 의한 구속으로 확인될 경우 구속적부심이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동재 전 기자에 대해 김동현 부장판사가 영장을 발부하면서 영장 청구서에도 없는 검찰 고위직과의 유착을 사유로 발부한 것도 최근 검찰 수사심의위에서 한동훈 검사장에 대해 압도적인 위원들이 공모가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며 수사 반대, 기소 반대를 결정낸 바 있어 이동재 전 기자로선 더욱더 유리한 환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전 기자는 이십칠 일 검찰에 압수물인 휴대전화와 노트북을 모두 돌려달라고 신청하고 아울러 압수물을 포렌식한 자료들도 모두 삭제하라고 요구할 예정입니다. 이것이 받아들여질 경우 이동재 전 기자를 상대로 한 검찰의 수사는 원천적으로 부정당하는 셈이 될 수 있습니다. 법원이 이동재 전 기자 물품에 대한 압수 방식의 불법을 판결하면서 그 사유로 당사자인 이동재 전 기자를 철저히 배제한 검찰의 불법적인 수사 방식을 강력히 비판해 중앙지검 검찰 수사팀은 이래저래 강압수사, 불법수사 비판에 더욱더 휘말려 들어가게 됐습니다.
중앙지검 수사팀은 법원의 판결 의도를 분석 중이라면서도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으나 정황상 검찰이 불복해 재항고를 해도 이번 법원 결정의 핵심 사유인 피의자를 배제한 제삼의 장소에서의 불법적인 압수수색이었다는 사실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이 전 기자 측은 압수물을 반환하라는 결정도 동시에 구했으나 법원은 절차상 이유로 이를 곧바로 결정할 수 없다고 판단해 기각했지만 이동재 전 기자가 이번 법원 결정을 근거로 검찰을 상대로 반환 청구를 하면 되기 때문에 그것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동재 전 기자가 구속적부심이든 혹은 보석에 의한 것이든 불법적인 증거물에 의한 영장 발부가 인정받아 조만간 풀려날 경우 검찰은 이미 검언유착이나 공모로 보기 어렵다는 검찰 수사심의위의 압도적 다수의 결정으로 사실상 멘붕 상태에 놓여진 바 이번 법원의 결정으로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수사 시작부터 꼬여가고 있는 이번 검언유착 수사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심화되고 검찰과 연관이 의심되는 제삼자 개입에 의한 케이비에스의 허위보도 사건까지 터지면서 검언유착 프레임은 점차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권언유착으로 판이 바뀌어 정권의 부담이 본격 가중될 경우 이번 사태에 직접 개입된 이성윤 중앙지검장과 장관 추미애에 대한 여권 내부의 책임 요구가 터져나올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고 그 과정에서 여권이 내분 양상을 빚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추미애발 대형 리스크가 다시 터진 양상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